팔 단 도전 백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양화점 둬보겠습니다. 요즘 고수분들은 삼삼을 많이 들었죠. 받고 한 칸 앞을 가로막아 보겠습니다. 젖히나요? 일일이 다 상대를 해줄 필요는 없겠죠. 날일자 걸치고 나도 삼삼을 들어가서 흑의 실리를 빼앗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날일자 달리고 흑공인가요? 호위되는 게 싫으니까. 오, 실리를 빼앗아 놓는데요. 아, 이거 미생마가 되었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날일자로 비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칸 뛰기는 아주 좋은 수죠. 막아볼까요? 끊으려나? 아, 끊지는 않네요. 백의 단점을 그냥 연결하는 것은 붙여서 상대방의 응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이렇게 쭉쭉 뻗어서 좌변의 흑집이 크게 되었네요. 아, 이거 실패네.
하나, 둘, 셋,
역시 바둑은 공격을 당하면 좋지가 않습니다.
여섯, 일곱,
오, 끊는 수 세 개 나오는데요. 이 단수 한 방은 기분이 좋은 수이고 흑을 몰듯이 몰아서 곧바로 전투가 되었습니다. 어, 한 점 안 살리네. 까먹고 한 점을 희생하고 세 점을 잡자, 그런 의도네요.
다섯, 여섯, 일곱,
백돌 세 점이 아주 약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이걸 끊어가지고 수상전을 하게 되면 이 흑의 두 점을 줄 리가 없죠.
밀어나가 보겠습니다. 흑의 두 점을 축으로 몰아가자, 뭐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초반전에 너무 불리하게 되었네요. 일단 백돌 세 점이 미생마가 되어서
하나,
백의 돌은 일단 잡혀있다, 그런 뜻인가요? 사석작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포기를 하고 세 점 머리를 두들겨서 백돌을 다 놓고 따먹게 한다면 괜찮은데요. 역시 좋지 않네요.
둘, 셋, 넷,
붙여서 중앙의 흑돌을 뭔가 수상전으로 이끌어가자는 것인데요. 상대방도 튼튼하게 두면서 조심조심 행마를 하고 있습니다. 날일자 압박을 하면서 수상전을 하자, 이렇게 노려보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흑돌 세 점을 공격하려고 했는데 상대방이 눈치가 빠른데요. 곧바로 끊어서 백의 돌이 상당히 위태위태하게 되었습니다. 쌍립자리 맥점 하나 두볼까요?
둘,
상대방이 소박하게 그냥 백돌을 따내겠다, 그런 의도네요. 새 모양 하나 만들어 놓을까요? 그냥 잡히면 재미가 없으니까 단수를 쳐서 백이 연결은 해가는데 빈 삼각이어서 이게 좋지가 않습니다. 그렇다고 수상전에서 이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포석은 실패군요.
셋,
흑의 단점을 끊자 해보겠습니다.
다섯,
연결해 주려나? 그렇죠. 반발을 하네요.
상대방도 강력하게 나오는데 호구 두겠습니다. 막아주면 끊으려는 생각이죠. 튼튼하게 두겠다, 그런 의도네요. 계속해서 전투가 벌어지는데 백은 좌하귀의 흑돌 다섯 점을 잡으면 딱 좋겠고요.
둘, 셋, 넷, 다섯,
이 자리는 놓칠 수가 없는 거죠. 더 이상 공격은 좀 어렵다고 보고 세 점 머리를 두들겨서 끊어가는 수를 둬보겠습니다.
셋,
반수 치고 안 받네? 흑 한 점을 희생을 해도 별것이 없다. 어우, 상대방이 잘 둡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건너가자 해볼까요? 상대방은 삭삭하게 넘겨주고 백의 두 점을 잡아서 편안한 진행이 되었네요. 한 칸 띄어서 중앙 진출을 하고 중앙의 백돌 다섯 점이 상당히 엷게 되었습니다.
하나, 둘, 넷, 다, 일곱.
끊자 해볼까요? 뭔가 흑의 틈새를 노려야 되는데 상대방이 견고하게 두니까 뭔가 틈을 찾아내기가 어렵네요. 날일자 지키고 오, 두텁게 둡니다. 일단 흑 한 점을 따내고 중앙의 흑돌을 잡자 선수 공격을 해봅니다. 모처럼 만의 공격인데 먹혀들까? 중앙의 백돌이 아직 살아있는 게 아니라서 어렵나요? 일단 백의 돌은 살아야 되니까 계속 강공을 펼치는데 흑은 뭐 약점이 없나?
여기저기 끊어지는 단점이 있어서 뭔가 수단이 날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끊어볼까요? 어떻게 두겠느냐? 공수타진이죠. 단수 치면 흑을 끊기는 어렵네요. 두 점 잡자 선수를 하고 이렇게 뻗어보겠습니다. 흑이 그렇게 이어서 백이 이 자리를 끊지 못한다는 아픔이 있네요. 어쩔 수 없이 따먹고 중앙의 백돌이 살자 살자 하게 되어서 곤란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다 포기할 수는 없는 거고
셋, 넷.
나가자 해볼까요? 흑소 자리를 두어서 여기를 연결해 줄 수는 없습니다. 나가고 백돌 네 점이 잡혀가지고 재미가 없나? 자, 일단 세 점을 연결하고 곧바로 수상전의 모양인데 흑은 하나, 둘, 셋, 네 수인데 백은 하나, 둘, 세 수밖에 안 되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축을 몰자고 했는데 그 자리를 지켜서 우변의 백집을 조금 크게 만들어 보자 해보겠습니다. 마늘모 붙이고 한 칸 뜀에 악수 없다는 바둑 격언대로 우변 일대가 얼마나 큰 집이 나느냐, 이게 이 바둑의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뛰어들어오나요? 붙이고 백도 약점이 있어서 뭔가 좋지가 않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시간도 없고 시간 연장책으로 연결을 해 놓았는데 어차피 백은 세 수밖에 되지 않네요.
하나, 둘,
호구 연결하겠습니다. 흑 이렇게 연결을 했지만 우변 쪽은 단수 하나 치고 막아서 제법 큰 집이 되었습니다. 자, 전체적인 형세가 어떻게 되는가 지키고 흑도 기민하게 선수 끝내기를 하네요. 이걸 안 받을 수는 없는 거고 호구 연결하고 날일자로 지켜서 하변의 흑집이 제법 커졌나요?
하나,
선수 교환을 하고 어, 물러서네. 곧바로 막으면 끊어지는 단점을 노릴 수 있지만 끝내기 단계는 선수가 아주 중요하죠. 끊자 선수 하나 하고 상변 쪽을 이렇게 막아서 호구 연결하겠습니다. 오, 약았네. 그 자리를 내가 먼저 뚫려고 했는데 상대방이 먼저 끝내기를 해서 선수 두 집의 손해를 봤네요.
일곱,
끝내기 단계는 한 집이 아쉬운 국면이라 물러설 수는 없는 겁니다. 바로 맞고 선수 끝내기인가요? 흑 한 점을 잡기 전에 먼저 공배를 메우는 것이 좋겠고 큰 끝내기는 이제 거의 다 떴습니다.
둘,
흑이 백안점을 잡을 때 이어가자 선수하고 이렇게 막아놓는 것이 선수죠. 오, 기민한 끝내기를 합니다. 찝어서 연결해라, 막겠다, 그런 의도인가요? 끊어질 수는 없으니까 연결을 하고 가운데 흑집이 조금 늘어났나요?
다섯, 여섯,
밀고 들어가는 것은 선수가 되고 옆끝내기 하나 하고 그쪽은 뭐 끊어도 별것은 없죠. 이렇게 내려서서 한 집 끝내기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 자리는 안 놓으면 큰일 나죠. 네 점 잡자인가요? 연결하고 이렇게 찝어가는 것은 한 집짜리 끝내기입니다. 여기도 한 집짜리 끝내기고요.
이렇게 연결을 해서 마무리가 되었네요. 흑이 반면으로 한 집은 남겼지만 백이 다섯 집 반의 승리가 되겠습니다. 흑이 협공을 해왔을 때 한 점을 움직여 나간 것은 조금 무거운 수가 되었네요. 내가 유리한 곳을 두는 것이 좌상귀의 백 한 점은 버린다 하더라도 이 단 젖힘으로 공격을 해서 세력을 튼튼하게 만들고 지켜나가는 것이 정수가 되겠네요. 흑이 이렇게 강공으로 두었을 때 축으로 몰아가는 게 살짝 나빴습니다. 흑이 이렇게 두어가지고 왼쪽에 있는 백돌 세 점이 잡히면서 조금 불리한 바둑이 되었네요. 백돌 일곱 점을 잡자 해간 것은 조금 약한 모습이 되었고요. 백 한 점을 몰아세우면서 이렇게 뚫고 나가는 것이 아주 강력한 수가 되겠습니다. 백은 쌍립자리에 붙여서 잡겠다 하겠지만 단수 치는 게 선수가 되니까 끊질 못하죠. 거기에 아주 편안한 승리가 되겠습니다. 날일자 건너붙임 맥점에 내려서고 건너가는 거는 적당한 갈림이 되겠고, 백이 이렇게 가로막으면서 우변 일대의 백집을 크게 만들자 하는 것은 마지막 승부처죠. 입구자로 지키고 우변을 지키게 되어서는 대각바둑의 양상입니다. 선수 끝내기가 아주 중요하죠. 이렇게 선수하고 상변을 지키는 진행입니다. 백이 이렇게 역끝내기를 하게 되어서는 아무래도 백이 좀 이기는 바둑이죠. 흑이 이렇게 놓고 따내는 모양이 되어서는 아무래도 백의 승리는 불변입니다. 어려운 바둑을 역끝내기로 승리를 일구어낸 한판이 되었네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